고삐가 살짝 짧아지면서 말 턱을 내려. 그래서 말의 움직임이 봐봐. 봐봐. 따그닥, 따그닥 이 움직임이 있지. 뽑을 때 잡으면 어떻게 되겠어? 네가 끌려가잖아. 끌려가니까 살짝 뽑고 들어올 때 살짝 앉으면서 들어준다. 그러니까 줄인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앞을 뻗게 하는 게 아니라 올려준다라는 개념이지. 그러니까 네 체중이 뻗었다가 들어올 때 살짝 체중을 백을 하면서 말을 목을 올려준다라는 느낌으로 가면 그러면 훨씬 더 트러블이 없는 단축이 만들어진다고. 오케이? 그리고 움직임을 최소화시키고. 자, 양재하고 제이하고 편안하게 구보로. 왼쪽으로 한번 두 번 하고 또 다시 오른쪽으로 반대로 해서 두 번 하고 그러면 또 내가 두 칸 올려줄게. 이렇게 해서 차분히 침착하게. 어떻게 하면 더 소프트하게 해볼까? 제이는 구간 편안하게 한 다음에 앞에서 단축을 살짝 하는 거. 그래서 오늘 주먹을 턴할 때도 내가 그랬잖아 아까. 안쪽 굽히 너무 쓰지 말고 자연스럽게 턴해서 앞을 받아서 올려준다라는 느낌으로. 너가 날아가지 말고 말을 날리고, 양재야, 말이 날아가고 너는 뒤에서 밸런스 중심을 잡아주는 거야. 날아가면 네가 앞에 있으면 안 돼. 뒤에서 잡아줘야 되니까, 그지? 그래서 앞을 뺏기지 마. 앞을 올린 상태에서 부드럽게 차분히 들어와 봐. 자, 말 들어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조금 더 단축이 돼야 돼.
아, 뭐야. 우리 다른 거 뛰는 거야?
떨구면 안 돼. 살짝 들어준다. 들어준다. 오케이. 근데 제이야, 구보부터 정확하게 하고 들어와야지. 지금처럼 양재는 지금처럼 앞을 가볍게 들어주면서 차분히. 제이는 지금보다 스피드가 3분의 1 정도 더 줄어들어야 돼. 유지, 유지.
너가 전경이 너무 펄푸덕해서 그래. 말만 뛰게 해. 재이야, 네가 저 크게 돌아. <laughs> 자, 오른쪽 잡고 있어야 돼. 턴 들어가기 전까지는 뭐야? 바깥쪽만 잡고 있어도 돼. 바깥쪽 다리만 대고. 턱 내리고 들어 올려. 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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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줄여. 그렇지. 잘했어. 지금처럼. 재이야, 지금 같은 느낌이야. 지금 같은 느낌. 알겠지? 거부해도 상관없어. 최대한 기다려주라고. 말이 뛰면 오케이. 딱 요거지. 어깨 전경 많이 할 필요 없고. 지금처럼 그렇게 단축을 딱 맞춰서 오면 정말 편안하게 뛰는 거야. 말머리 올려줘. 그렇지. 자, 직선에서 받아 올려줘야지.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브라보. 아주 좋았어요. 그렇지. 그 상태. 말 봐. 올려. 더 올려. 기다려. 괜찮아. 지금 아주 좋았어. 지금 같은 느낌으로 앞에서 아주 편안하게 여유롭게 걸음을 그렇게 단축 만들면서 살짝 앞으로 올려줘. 그 다음에 올려서 이것만 맞으면 그 다음에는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종아리만 쓰면 뽕뽕 찍어. 올라갈 때 부담스럽지가 않잖아. 지금처럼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다. 아주 좋아. 자, 오른쪽 주먹. 그렇지. 들어 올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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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프트하게, 소프트하게. 양재야, 소프트하게. 칭찬. 아주 좋아. 지금처럼 끝까지 네가 거리를 봐주려고 노력하면서 컨택 유지하고, 그죠? 서둘지 말자. 자, 이제 올려. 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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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어. 지금처럼 차분히. 봐봐. 훨씬 말이 편안하게 뛰지. 부담스럽지 않잖아. 그렇게 스텝이 일정해지고 네가 딱 앉아서 무게중심을 딱 빼주니까 말이 앞이 가벼워져. 가벼워지니까 그냥 자신감 있게 뛰어 올릴 수가 있는 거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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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렇지, 칭찬.
편안하게. 턴이 급해지면 안 돼. 자, 거기서 턴 포인트 봐봐. 더 가서 오케이. 이제 받아 올려. 올려, 올려, 올려. Good. 훨씬 좋아졌지. 어? 구간에서 너무 싸우려고 하지 마. 서둘지 마. 자, 서둘지 마. 서두르면 떨어져. 그 안장 다시 어떻게 해? 내려서 안장 다시 올려. 끝까지 끝까지 기다렸어야 돼.
국제 안 치고 저걸로 타는 것보다 이걸로 타는 게 낫겠다.
자, 저희.
안장을 살짝 반대킹에서 들어봐.
미리 턴하지 마. 미리 턴하지 마. 자, 이제 올려. 올려. 그 칭찬. 올려지니까 어때? 거리 보기가 편해졌어, 안 편해졌어? 되게 편해지는 거야. 그리고 네가 앉아 있으니까 얘도 불안감이 없는 거야. 막 일부러 보내지 않아도 돼. 이제 앉아. 앉아서 딱 말 보면서 끝까지 받아줘. 끝까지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그렇지. 개 특성상 뛰고 나서 칭찬해주고, 특성상 네가 자꾸 줘버리면 자기 초이스를 갖게 되면은 조금 두려워해. 그러니까 끝까지 연결해줘야 돼. 칭찬하고 반대로 한번. 자, 앉아서 끝까지 더 받아, 더 받아, 더 받아, 더 받아. 칭찬해. 자, 제이. 자, 한번 뛰어.
뛰어요?
어?
저거 뛰어요?
저거 한번 뛰고. 오늘 그 느낌 아주 너무 좋아. 그 느낌을 자꾸 메모리 해야 돼.
자, 턴이 서두르면 안 돼. 왼쪽 다리 끝까지. 자, 이제 받아 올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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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고. 오케이. 안 뛰어도 돼, 양재야. 그냥 거리를 최대한 맞추고 기다려. 들어와봐. 자, 말 봐. 끝까지 끝까지. 더 받아, 더 받아, 더 받아, 더 받아. 오케이, 칭찬. 자, 이제 제이야. 제이가 한번 이거 들어와. 똑같아. 턴한 다음에 앞에서 뭘 받아줘야 돼? 살짝 받아 올려준다. 어?
아, 얘로 하면은 뭔가 높아 보여.
자, 받아 올려주면서 올려주면서 올려주면서. 오케이. 아주 좋았어. 지금처럼 너무 막 예를 들자면 말한테 강한 푸시업을 하거나 너무 강해져 버리면은 말도 긴장해. 근데 너가 편해지면서 웨이팅만 해주고 거리만 살짝 봐주면서 기다려주니까 깊거나 멀거나, 그죠? 근데 지가 보면 너가 이제 가만히 기다려주니까 어떻게 이것도 지가 늘어나면서 싹 맞춰주잖아. 그지? 그러니까 너가 맞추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너가 기다려주고 너가 루틴대로 해주면 말이 자기 스스로가 자기 살 길을 찾아. 그거를 존중해주면 돼. 그 거리를, 아, 얘가 이제 늘어나려고 하는구나. 그럼 같이 늘어나서 가면 되는 거고, 아, 얘가 기다리는구나. 나 기다려주면은 얘가 같이 기다려서 뛰는 거고. 거기에 너무 저거 하지 마. 아, 오늘 너무 좋았어. 지금 같은 느낌이 딱 돼야 돼. 오케이. 자, 속보로 마무리합시다. 양재야, 두렵지만, 너 마음속은 두렵지만 네가 기다려주면 말이 자신감을 가져. 근데 네가 너 거리를 보려고 자꾸 여기야 미리 얘기해버리면 어떻게 돼? 그러면 반발 걸리든지 그냥 가다가 시동이 탁 꺼지는 거야. 얘 같은 경우에는 큰 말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관성을 좀 이용하게 하기 위해서 네가 연결을 많이 해줘야 돼. 오케이? 잘했어. 속보 마무리해.